안녕하십니까, 이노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형소법 6번째 시간입니다. 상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상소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먼저 알아둬야 되겠죠? 항상 세 개, 네 개. 항소, 상고. 요건 여러분 들어봤을 거예요. 항고라는 것인데 이 항고도 상소의 한 종류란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요거 헷갈립니다. 잘 모릅니다. 항고에 대해서는. 자, 그래서 요걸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항소는 1심 판결에 대해서 불복해서 2심 법원에 7일 이내에 제기한 상소죠. 1심 판결에 불복해서 2심 법원에 제기하는 상소, 이게 항소입니다. 자, 그러면 1심 법원의 판결에 불복해서 항소할 때 어디에 해야 되는가? 볼까요? 자, 1심 법원의 판결에 대하여 불복이시면 지방법원 단독 판사가 선고한 것은 지방법원 본원 합의부에 항소할 수 있고, 지방법원 합의부가 선고한 것은 고등법원에 항소할 수 있다. 그러면 지방법원 단독 판사냐? 자, 그럼 1심 단독 판사가 선고한 것은 지방법원 본원 합의부가 2심 항소법원이라는 뜻입니다. 항소를 받아줄 수 있는 법원이라는 뜻이에요. 지방법원 본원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부산 같으면 부산지방법원 본원은 거제리에 있고, 그 다음에 지원은 동부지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서부지원이 하나 있어요. 그건 지원입니다. 거기도 단독 판사가 있고 합의부가 있는데, 자, 그러니까 이게 부산지방법원의 단독 판사 또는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의 단독 판사가 한 재판에 대해서는 부산지방법원 거제리라는 곳에 있는 본원 합의부에서 2심을 한다는 얘기죠. 거기 항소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3심은 상고는 대법원이 돼요. 근데 만약에 부산지방법원 합의부가 1심이었으면 고등법원이 2심이 됩니다. 3심은 대법원이 되고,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있는데 중요한 건 헷갈리기 쉬운 요겁니다. 제가 민사소송법 할 때 설명했죠. 1심이 단독 판사면 2심은 본원 합의부가 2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고등법원을 거치지 않고 대법원을 바로 갑니다. 자, 그래서 1심 법원과 2심 법원 대 3심 법원의 어떤 단계를 여러분 잘 알아둬야 되는데, 특히 2심 법원이 어떤 경우는 본원 합의부, 어떤 경우는 고등법원이 된다. 이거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상고는 2심 판결에 불복해서 대법원에 제기하는 상소죠. 자, 그러니까 3심은 2심 판결에 불복했을 때 3심은 무조건 대법원입니다.
마찬가지로 상고 제기기간도 7일입니다. 판결 선고일부터 7일입니다. 물론 엄밀히 말하면 선고된 날 초일은 빼기 때문에 1일부터 7일이긴 하지만 어쨌든 항소기간, 상고기간은 판결 선고일부터 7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고심에서는 변호사 아닌 자를 변호인으로 선임하지 못한다. 즉 상고심, 3심은 무조건 변호사를 선임해서 변호사가 소송을 대행해야 됩니다. 1심, 2심은 변호사 없이 피고인 본인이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3심은 무조건 피고인이 변호인을 선임해서 변호인이 소송을 대행하도록 변호사 강제주의를 취하고 있다. 자, 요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항고는 법원의 결정에 대한 상소입니다. 자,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는 항소 상고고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불복하는 방법은 항고입니다. 이 법원의 결정은 뭐냐면 예를 들면 아까 유죄 판결, 무죄 판결, 면소 판결, 공소유지 판결, 그건 판결이잖아요. 거기도 불복하는 방법은 항소 상고인데 그 판결이 아니고 결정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보석허가 결정을 했다. 뭐 윤석열 씨 장모에 대해서 보석허가 결정을 했다. 거기에 불만이 있으면 예를 들면 검사가 항고할 수 있습니다. 보석허가 결정이잖아요. 보석허가 판결을 말하죠. 법원이 하는 거는 판결, 결정, 법원이 하는 어떤 재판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판결, 결정, 명령이 있는데 명령은 좀 드물고 대부분은 판결이고 가끔씩 결정이 있어요. 보석허가 결정. 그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불만이 있으면 항고할 수 있다. 자, 요 항고하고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고등검찰청이 항고하는 거하고 글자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고등검찰청이 하는 것을 검찰 항고라고 보통 불러요. 실무상으로. 왜 이 항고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고등검찰청이 하는 것은 검찰 항고, 법원이 하는 것은 법원의 결정에 대한 상소는 그냥 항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글자는 똑같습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형사소송법상 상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8에 28번입니다. 상고심은 원칙적으로 법률심이다. 맞습니다. 1심과 2심은 사실심입니다. 상고심은 법률심이에요. 그러면 상고심과 법률심의 차이는 뭐냐면, 사실심과 법률심의 차이는 뭐냐면, 사실심은 어떤 사람이 예를 들면 강간했다고 치면 강간죄라는 어떤 범죄 사실을 저질렀는가 안 저질렀는가 거기에 초점이 있어요. 저질렀다면 어떤 방법으로 저질렀느냐, 어떤 수단으로 저질렀느냐, 누구를 대상으로 했느냐, 이게 사실관계를 다투는 거죠. 1심, 2심은 사실심이에요. 근데 상고심은 사실관계는 다투지 않는다.
예를 들면 강간을 했느냐 안 했느냐 다툰 게 아니고 강간을 했는 걸 인정을 하고, 그럼 그 강간에 대해서 적용하는 법률이 형법을 적용하는 게 맞느냐, 성폭력범죄 처벌에 관한 법률을 적용하는 게 맞느냐, 그 법률을 어떤 법률을 적용하는 게 맞느냐, 그 다음에 그 법률 중에 어떤 조문을 적용하는 것이 맞는가, 법률적 판단만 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상고심입니다. 물론 상고심도 아주 예외적으로 사실관계를 판단하는 경우도 드물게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1, 2심은 사실심, 상고심은 법률심. 법원의 결정에 불복하는 상소는 항고이다. 아, 이거 맞죠? 방금 배웠죠. 피고인을 위하여 항소한 사건에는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된다. 자, 여기서는 불이익 변경 금지의 원칙 개념이 가장 중요해요. 이거는 배우지 않았습니다. 이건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항소 후 재기기간은 14일로 한다. 아니죠? 항소든 상고든 무조건 14일이고 7일입니다. 7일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4번이 틀렸습니다. 그럼 3번은 맞다는 얘기죠? 피고를 위하여 항소한 사건에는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 적용된다. 맞습니다. 자, 이 불이익 변경금지의 원칙은 다른 말로 중형 변경금지의 원칙과 같습니다. 예를 들면 1심에서 피고인에게 징역 1년을 선고했는데 2심에서는 1년 이상으로, 예를 들면 1년, 뭐 1년 6개월, 2년, 3년의 징역형을 선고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중형으로 변경이 금지되는 거예요. 항소든 상고든. 자, 이것은 이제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인데, 자, 그렇다면 항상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이 원칙이 적용되고 어떨 때는 이 원칙이 적용 안 됩니다. 자, 그럼 어떤 경우에 적용되고 어떤 경우에 적용 안 되는가? 이걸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원칙을 인정하는 이유는, 이 원칙을 인정하는 이유 또는 규정하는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면 피고인 입장에서 징역 1년을 받았는데 항소를 했을 때 내가 징역 2년, 3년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면 항소를 잘 안 하겠죠? 상소를 잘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중형 변경 위험 때문에 상소를 하는 것을 포기하거나 단념하는 것을 방지할 목적, 상소권을 보장할 목적으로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을 만들어놨습니다. 그렇다면 적용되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피고인이 상소한 사건은 적용해야 되겠죠. 피고인이 상소했는데 1심보다 더 중한 형을 때리면 안 되겠죠. 선고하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 피고인을 위하여 상소한 사건. 자, 피고인을 위하여 상소한 사건 누가 하느냐면, 피고인이 하면 피고인이 상소한 사건인데 피고인 이외의 친족 등이 있죠. 친족 등이 피고를 위해서 상소하겠죠, 당연히.
이런 경우가 99%입니다. 피고인의 가족이 징역 1년이 너무 세다. 그러면 뭐 법정 대리라든지 아니면 뭐 친족들이 상소할 수 있겠죠. 이게 99%고 검사가 피고인을 위하여 상소한 경우는 우리 법률 조문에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검사가 피고인을 위하여 상소한 경우 있겠습니까? 피고인을 중형을 주는 게 검사의 목적인데. 그리고 이런 경우는 매우 없지만 드물지만 검사가 피고인을 위하여 상소한 경우도 드물게는 있다. 그 다음에 검사와 피고인 쌍방이 상소했으나 검사 상소가 기각된 경우도 이 원칙 적용됩니다. 왜 그러냐? 쌍방이 상소할 수 있습니다. 징역 1년을 선고했는데 검사도 형이 너무 적다고 생각하고 피고인 형이 너무 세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쌍방이 상소할 수 있겠죠. 근데 검사의 상소가 이유 없다. 상소가 부당하다 해가지고 기각했다. 항소법원에서. 그러면 결국에는 피고인만 상소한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칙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용되지 않는 경우는 검사만 상소했다. 검사만 상소했다. 그럼 당연히 이거는 검사만 상소했는데 피고인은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 경우는 예를 들면 징역 1년인데 징역 2년을 선고할 수 있다는 거죠. 검사 피고인 쌍방이 상소한 사건인데 검사 상소가 기각되지 않은 경우죠. 쌍방이 상소했는데 검사 상소가 기각되지 않았다. 그러면 쌍방이 상소했으니까 이런 경우는 중형을 선고할 수 있다는 거죠. 검사는 상소했을 때는 피고인에 대해서 더 중한 형을 주기 위해서 중한 형을 달라고 상소한 경우죠. 그러니까 이런 원칙이 적용이 안 돼야 돼요. 자, 그래서 불이익 변경 금지의 원칙은 적용되는 경우 세 가지, 적용되지 않는 경우 두 가지. 이걸 잘 외워두시면 이 문제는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을 위하여 항소한 사건에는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 적용해야 되겠죠. 피고인을 위해서 한 거니까. 그렇죠? 22의 5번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형사소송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실의 인정은 증거에 의해야 한다. 증거재판주의. 맞죠? 사실 확정에 있어서 추정은 반증에 의해 효과가 부인될 수 있다. 추정은 반증으로 깨질 수 있다고 그랬죠? 맞습니다. 간주는 깰 수 없지만 반증은 깨질 수 있다. 맞습니다. 증인신문 원칙적으로 법원의 신문 후에 당사자에 의한 교신문 형태로 진행된다. 이거 틀렸죠? 제가 아까 증거조사와 증인신문은 항상 검사가 먼저 신문하고 피고인, 변호인 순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교신문 또는 상호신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설명했죠. 그래서 상호신문이 끝나고 나면 법원이 직권으로 신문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상호신문 후에 법원이 직권신문한다. 3번이 틀렸습니다. 형사소송에서 피고인의 자백이 그 피고인에게 불리한 유일의 증거일 때는 이를 유죄의 증거로 하지 못한다.
이건 나중에 배우겠지만 자백의 보강 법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피고인에게 불리한 건 자백밖에 없어요. 그 자백만으로 인정할 수 있냐? 인정 못한다는 거죠. 유죄 인정 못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자백만으로 유죄 인정을 한다면 자백을 받기 위해서 수사기관에서 고문, 폭행, 협박, 가혹행위 같은 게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고문 위죄 수사가 되기 쉽다는 거죠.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보강 증거, 자백을 뒷받침하는 보강 증거가 있어야만 유죄 인정을 할 수 있다. 그게 자백의 보강 법칙이에요. 유죄 인정을 쓰지 못한 이유를 제가 방금 설명했습니다. 22에 27번 형사소송법상 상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상소의 제기하는 7일이다. 오케이. 상소장은 원심법원에 제출해야 한다. 이건 안 배웠습니다. 법원의 결정에 대해 불복하는 상소는 상고이다. 법원의 결정에 대해 불복하는 상소는 항고라 그랬죠? 확실히 틀린 얘기 3번. 검사는 피고인의 이익을 상소할 수 있다. 제가 있다 했습니다. 물론 매우 드물지만 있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상소장은 원심법원에 제출해야 된다. 자, 이것도 맞는데 이 원심법원이 뭐냐 이 말이죠. 자, 원심법원은 간단합니다. 만일에 2심이 진행 중이라면 원심법원은 1심 판결을 한 법원이 원심법원이에요. 원 판결을 한 법원. 그 다음에 상고심 3심이 진행 중이라면, 대법원에서 재판 중이라면 원심법원은 2심 판결을 한 항소법원이 원심법원이 됩니다. 알겠죠? 2심을 하면 1심 법원, 3심을 하면 2심 법원이 원심법원이에요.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상소장은 왜 원심법원에 제출해야 되느냐? 예를 들면 항소를 한다고 치면 항소장은 1심 판결한 법원에 제출해야 돼요. 왜? 1심 판결한 법원에 제출해야만 1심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불복이 있어서 항소를 했다는 것이 1심 법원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상소장을 내면 1심 법원이 그 서류를 검토한 다음에 그 서류를 항소법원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1심 법원과 2심 법원이 다 항소의 제출 여부를 알 수 있게 하는 목적입니다. 만일 대법원에 상고했다고 치면 원심법원은 2심 법원이죠. 그럼 2심 법원이 본원 합의부 또는 고등법원에 상고장을 내야 되죠. 그럼 2심 법원은 대법원에 상고했구나 그냥 아는 거예요. 알고 있는 상태에서 대법원에다 관련 서류를 상고장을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심법원에 제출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건 민사소송도 똑같다 그랬죠? 다음은 재심입니다. 재심은 상소의 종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가 1, 2, 3, 4로 되는데 4로 편의상 적어놨지만 상소의 종류에는 항소, 상고, 항고만 들어가고 재심은 상소의 종류에 안 들어가요. 이건 특별 절차예요. 자, 재심의 개념을 일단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유죄의 확정 판결에 대해서 그 오류를 시정하는 비상구제 절차입니다. 비상구제 절차예요. 자, 유죄 확정 판결에 대해서 불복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형사소송법상. 재심과 비상상고. 재심과 비상상고. 재심은 예를 들면 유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 그 가족들이 재심 청구권자가 될 수 있는데, 비상상고는 검찰총장만이 비상상고를 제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일반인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죄 확정 판결에 불복하는 방법은 재심 하나다 이렇게 생각해도 사실은 무방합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가끔 보면 말이죠. 과거에 민주화운동을 했던 시절에 무슨 간첩사건 같은 경우에 간첩사건, 그 다음에 민주화운동했던 시절에 뭐 긴급조치 몇 호 위반돼 가지고 유죄 판결 받은 사람에 대해서 재심을 통해서 무죄 판결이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유죄 확정 판결을 뒤집는 것, 이 재심입니다. 자, 재심 사유가 이렇게 7가지 나와 있는데 한 가지만 살펴볼까요? 원판결에 증거된 서류나 증거물이 확정 판결에 의해서 위변조된 것이 증명됐다. 자, 원판결, 유죄 판결이 나오는데 원판결을 할 때 증거 서류나 증거물이 위조된 것이 확정 판결로 증명됐어요. 그럼 이거 원판결이 완전히 잘못된 거죠? 그렇다면 이건 재심 사유가 된다. 그러니까 재심은 중대한 사실로 있어야 돼요. 중대한 사실론이 바로 증거된 서류나 증거물이 위변조된 것이 확실히 증명되었다. 원판결의 증언, 감정, 통역, 번역이 완전히 허위란 것이 증명됐다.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우리 화성연지사례 사건처럼 진범이 발견됐다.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제 재심을 할 수 있다. 자, 이 재심에 대해서는 최근에 기출문제 나왔는데 재심의 세부적인 내용은 기출문제에 가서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재심의 개념만 확실히 잡아두시고, 자, 형사소송법상 공소기각의 판결을 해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공기판입니다. 피고인에 대해서 재판권이 없는 때, 친고죄 사건에 대해 고소 취소가 있을 때, 공소가 취소되었을 때, 공소 제기 절차가 법률의 규정에 위반하여 무효인 때. 자, 여러분 어느 겁니까? 자, 아까 공기판 사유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뭐라 했습니까? 재무고철을 그랬죠? 재판권이 없을 때, 무효인 때, 그 다음에 고소 취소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철회, 처벌 희망 의사표시가 철회되었을 때, 반의사 불벌죄 있어. 재무고철을 그랬죠? 그 재, 그 다음에 무, 고, 세 개, 1, 2, 4는 공기판 사유죠. 공소 취소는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공소 취소는 공소기각의 결정사라고 그랬죠? 공소 취소, 피의자의 사망, 법인 해산, 취사라고 했잖아요. 자, 취사병은 공기결을 해야 돼. 취사병은 공기결이야. 취소, 그 다음에 공소 취소, 그 다음에 피고인의 사망, 취사죠. 공기결입니다. 3번은 공기결, 공소기각의 결정사입니다. 그래서 면소판결 사유, 확사 실패, 공기판 사유, 재무 고철, 공기결 사유, 취사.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안 하면 무조건, 여러분 무조건 헷갈립니다. 뭐 이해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음은 판결의 확정입니다. 자, 판결의 확정은 언제 되느냐? 자, 판결을 선고했죠? 선고는 언제 확정되는가? 선고 즉시 확정되는가? 아니면 시간이 지나야 되는가? 이런 문제입니다. 1심과 2심 판결의 확정은 판결 확정 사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기억이 거의 99%예요. 상소 후 재기 없이 판결 선고일로부터 상소 재기간, 즉 7일 도가 경과하면 1심과 2심 판결은 확정됩니다. 실제로는 선고일 초일은 불산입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사실은 8일이 지나야 되지만 우리 법률상으로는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상소 재기간을 경과하면 1, 2심 판결은 확정됩니다. 두 번째, 상소를 포기하면 확정됩니다. 세 번, 상소를 했다가 상소를 취하면 바로 확정됩니다. 피고인이 상소를 했다가 피고인이 바로 상소를 취하면 확정됩니다. 그 순간 확정됩니다. 그러나 대법원인 상고법원의 판결은 판결 선고와 동시에 확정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상고 대법원 판결은 선고하는 즉시 더 이상 불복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고와 동시에 확정되는 거예요. 자, 요거 1심, 2심 판결의 확정 시기 요 세 가지, 세 개 나오니까 이런 거 알아둬야 되겠죠? 다음 중 1심, 2심 판결의 확정 시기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나오겠죠. 다음은 특별 절차로 약식 절차와 약식 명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약식 절차는 보통 여러분 이제 시중에 가면 일반인들을 보면 어떤 검찰로부터 서류가 날아옵니다. 어떤 재판에 붙었는데 뭐라고 적혀있냐면 구 갈로 열고 구, 구에 갈로 열고 닫고 구 갈로 열고 닫고 약식이 돼 있어요. 이게 뭐지? 또는 구 갈로 열고 닫고 공판 이렇게 구 공판, 구 약식 이렇게 적혀있어요. 이게 뭐지? 하는데 구약식은 약식 명령을 청구했다는 뜻입니다. 즉 약식 절차 해보였다는 뜻이에요. 구공판은 약식 절차가 아닌 공판 절차, 정식 재판을 청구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그걸 통보해줘요. 구공판 또는 구약식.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약식 절차는 뭔가? 검사의 약식명령 청구가 있는 때에 공판 절차를 경유하지 않고 검사가 제출한 자료만으로 약식명령으로 피고인에게 벌금, 과료, 몰수, 벌과 몰입니다. 벌과 몰의 형을 과하는 간이한 재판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 약식 절차로 재판형을 선고하는 것을 약식명령이라고 해요. 약식명령 자체가 판결의 선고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소법 449조에는 약식명령의 청구는 공소제기와 동시에 서면으로 하여야 한다. 즉 약식명령을 청구하는 자체가 공소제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 공판 절차를 경유하지 않고, 이거 무슨 뜻이냐면 공소제기하면서 약식명령을 청구하면 이 검사의 약식명령 청구서가 판사한테 갑니다. 그럼 판사는 공판장에 나와서 이것저것 물어가지고 증거조사하고 증인신문에서 재판하는 게 아니고 판사 자기 방에 앉아가지고 서류만 검토해서 벌금 100만원, 과료 3만원, 몰수 이런 형을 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적 경미한 사건의 경우에 약식명령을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누가 폭행을 했는데 뭐 진단 안 나오고 아주 경미해요. 뭐 벌금 10만원. 검사가 약식명령을 청구할 때 벌금 20만원 청구했다. 판사가 보니까 이게 너무 세. 벌금 10만원. 자기 방에 앉아가 사인하면 끝나는 거예요. 약식명령서에 사인을 딱 하면 그게 판결문입니다. 이게 약식 절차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약식 절차는 벌과몰밖에 못해요. 구류 안 돼요. 벌금, 과료, 재산형이죠. 몰수, 벌과몰밖에 안 돼요. 자, 그리고 약식 절차, 약식명령은 효력이 어떻게 되냐면 정식재판 청구 기간이 경과하거나 정식재판 청구를 취하거나 청구가 기각되는 결정이 확정되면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즉 약식명령은 이런 사유가 발생하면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7일 안에는 약식명령이 불복이 있으면 정식재판을 청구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약식절차 이해했죠? 자, 주로 약식절차는 실무상에 보면 벌금형을 때립니다. 경미한 벌금 뭐 50만원, 30만원, 70만원 이런 거. 경미한 상해 진단 1, 2 줘놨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합의됐다? 이런 걸 주로 약식명령을 청구합니다.
다음 즉결심판 절차는 지방법원 또는 지방법원 지원 또는 시군법원의 판사가 20만 원의 벌금 구류 과료에 처할 경미범죄에 대해서 공판 절차에 의하지 않고 즉결심판 절차법에 의해서 신속하게 처리하는 심판 절차입니다. 자, 요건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이렇게 나눴죠. 주체는 누구냐면 지방법원, 지방법원 지원 또는 시군법원. 시군법원은 여러분 일반적으로 만나기 어려운데 저 시골 동네에 있어요. 뭐 함양, 의령, 산청, 영양, 뭐 이런 데 가면 좀 많은 시골에는 시군 단위의 법원이 하나 있어요. 이 법원의 판사가 즉결심판하는 거예요. 어떤 사건에 대해서 20만 원의 벌금 구류 과료에 처할 경미한 범죄. 자, 요 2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는 법정형이 아니라 선고입니다. 형을 내가 직접 때리는 마지막 땅땅땅 형인 거야. 땅땅땅 때리는 형이에요. 예를 들면 뭐 고성방가를 했다? 그러면 즉결심판 대상이 될 수 있죠. 그런데 그 사람한테 벌금 20만 원을 선고할 예정이다. 그러면 즉결심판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30만 원을 선고할 예정이다. 그럼 즉결심판하면 안 돼요. 정식 공판해야 돼요. 법정형이 아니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관공서에서 주취소라는 여러분 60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규정되어 있어요. 관공서 가서 술 먹고 깽판 부리면 60만 원 이하인데 보니까 막 본인이 반성을 하고 막 미안하다 하고 말이 관공서가 사과도 하고 했어. 그러니까 판사가 법에는 60만 원 이하 되는데 요거 한 20만 원 때리면 될 것 같아. 그럼 즉결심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판 절차에 의하지 않고 즉결심판 절차법으로 신속히 처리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형사소송법이 적용되지 않고 즉결심판 절차법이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대상은 벌금, 구류, 과료야. 자, 그러니까 아까 약식명령하고 공통되는 벌금과 과료는 공통되는데 구류는 즉결심판에 해당되지만 약식명령에 해당이 없습니다. 몰수, 즉결심판으로 몰수형 가할 수 없어요. 이거는 벌구가야, 벌구가. 그렇죠? 자, 이거 잘 알아두시고. 자, 이 즉결심판 특징 살펴볼까요? 청구권자는 즉 경찰서장입니다. 그래서 기소독점주의의 유일한 예외다. 선고형을 규정한다. 그 다음에 즉결심판은 경찰관서 이외의 공개법정에서 합니다. 경찰관서에서 하면 안 됩니다. 파출소 경찰서 하면 안 돼요. 공개법정에서 합니다. 이거 물론 법원에서 합니다. 사실은. 법원의 법정에서 하죠. 그 다음에 신속하게 처리한다 했는데 왜 신속하게 처리하는가 볼까요? 공소장 부분의 송달은 불필요하다. 자, 여러분 정식 공판 절차에서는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면 공소장이 있죠. 공소장을 피고인에게 제1회 공판기일 5일 전까지 반드시 송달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고인이 그 공소장을 받아보고 내가 어떤 죄로 어떤 죄명으로 어떤 법인사실 기소되었네 하는 걸 알고 변호사를 살지 어떻게 대응할지를 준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게 정식 공판 절차예요. 그런데 즉결심판 절차는 비교적 경미하기 때문에 공소장 부분 송달이라는 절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재판이 빨리 진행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자백의 보강법칙과 전문법칙도 적용한대요. 예를 들면 고성방가를 했는데 다른 보강증은 없어요. 근데 판사 앞에 가서 피고인이 예, 네, 저 고성방가 했습니다 하면 다른 보강증이 없어도 바로 유죄 판결할 수 있다는 거죠. 벌금 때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전문법칙은, 전문법칙 나중에 배우겠지만 전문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다는 법칙이에요. 전문 증거는 뭐냐면 어떤 사실을 직접 목격한 사람의 진술이나 서류가 아니고 그 목격한 사람으로부터 말을 전해들은 사람의 진술이나 원 목격자의 말을 진술을 기재한 서류, 전문 진술이나 전문 서류라 하는데 전문 진술이나 전문 서류는 증거능력이 없다는 법칙, 그게 전문 법칙이에요. 예를 들면 그 사람이 고성방가하는 걸 봤느냐? 그러니까 진짜 목격자 아니고 내가 그 사람이 고성방가하는 것을 A가 봤는데 A가 직접 법정에 진술한 게 아니고 그걸 전해들은 B가 법정에 가서 네, A로부터 그 사람이 고성방가한 걸 제가 A가 봤다고 저는 A로부터 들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전문법칙이 적용돼서 유죄 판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일반적인 공판 절차는 여러분 자백에는 보강증거가 필요하고 전문법칙은 증거능이 없어서 원칙적으로 전문 증거는 공판에서 증거를 쓰지 못합니다. 그러나 즉결심판 절차에서는 전문 증거도 증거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비교적 경미하기 때문에. 자, 이해하셨죠? 자, 이것이 즉결심판 절차의 특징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은 형소법은 거의 이제 93% 정도 끝났고, 다음 영상에서는 형소법상의 중요한 법칙, 이 법칙 굉장히 시험 잘 나와요. 그 다음 용어, 요거 설명하고 형소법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